어? 어? 아니, 뭐라 말할 틈도 없이 먹어버렸잖아. <laughs> 자, 오늘 크리켓의 머리 먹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이작장 귀여워졌네. 유령. 이름이 아주 정직하게 유령이로군. 하지 마세요. 죽으세요. 하지 마시라고요. 아, 아, 새끼야. 아! 으야. 아, 아니. 아, 옆에서 꼼수를 쓰면 저렇게 오는구만. 아! 어휴, 후, 잡았다. 히히, 악마방. 죽기 세포. 안녕하세요. 나링. 나? 아야야. 아? 어, 씨발, 실화인가? 우유! 씨발. 어? 저 알약도 뭔가 수상해. 어, 씨발. 아야. 우우, 눈 아파. 나? 아. 악마방 이게 뭐야? 빨리 사라져주세요. <clears throat> 나야. 아, 씨발, 눈 아파. <laughs> 빨리 사라져. 응, 됐다. 우유유, 우유유. 거미 진짜, 거미 진짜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죽으세요. 죽으실라고요. 어? 우유, 우유유유. 아유. 아, 빨리 죽으세요, 한 놈이라도. 아, 얘네 안 뒤져, 이 새끼야. 빨리 뒤져. 아, 적당히 오세요. 빨리 죽으세요. 쌍두괴물. 아유. 어. 이 새끼 골 때리네. 아, 아니! 이걸 맞냐고! 나하, 잡았다. 다리끼. 내려가야지. 뻥!
아? 음. 짜증나네. 가깝지? 우유유유유유유유 우유유유. 아니 새끼야. 아! 휴.
왜? 뭐야? 천사방? 뭐야 이건?
룬이 뭔지 모르는데. 냥. <clears throat> 만찬. 나? 뭐야?
아, 엄마랑 엄마 심장 <clears throat> 한테 사용한 보스 즉사시킨다고? 씨발 왜 내가 그걸 몰랐지?
나? 냐. 나? 뚝.
쟤는 왜 뇌가 처졌냐?
우와차.
어, 겨울인데 왜 뇌가 터, 처져 있죠?
씨발 이거 뭐지? 아하! 뭐지?
내 능력인 것 같은데? 텔레포트 눈물 같은데? 왜 내가 처맞지 씨발?
음, 이 액티브를 쓰면
엄마가 바로 음, 돌아가신다고 했는데? <laughs>
한번 진짜인지 확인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거 엄마 아니었어? 엄마 전인가? 이렇게 그러는데?
안녕 럭키. 안녕 죽으세요 럭키. 거기 들어가지 마세요.
쟤 왜 안 나와?
세 번. 응? 나? 여기가 엄마인가? 나? 나락투. 여기가 엄마 나오는 거 나오는 데 같아요. 방금 전에 엄마 손이 나왔고,
쟤 뭐하고?
나, 샤빵, 나.
하, 실화인가?
너?
아.
내 빨간 하트를 뺏어 먹는다고? 응. 가자! 에, 어머니. 저한테 왜 그러세요? 하지 마세요. 아, 아, 씨발!
세 개였어? 두 개 아니었어? 짜증나네. <clears throat>
어머니!
진짜야? 개쩔잖아. 씨발, 너무 좋은걸?
냠! 엄마의 진주! 이거 먹어주고. 냠! 냠! 우리 기특한 나비. 자, 그럼 또 내려가 볼까나? 냠!
아니요, 이 액티브가 이렇게 좋은 액티브였다고? 어, 아이, 씨발 미친 새끼!
아!
아니, 사방으로 쏜다고? 이 개새끼들이? 아, 꺼지세요. 아, 씨. 아! 이 씨발년들아! 아, 씨. 아, 짜증! 어, 체력 회복.
최고잖아!
아씨, 가면 새끼들 존나 안 보이네. 왜 안 보이지? 이렇게 빨간 배경에 하얀색인가 회색인가인데 왜, 왜 내 눈에 씨발 존나 안 보이지? 나 사실 나는 몰랐던 색약이 있나? 씨발? 이상하다.
하락한다.
뭐야, 어떻게 피했어?
아!
아니! 그래, 됐다. 아휴, 잡았다. 응, 음, 이런 거 쓰지 않을 것 같지만 일단 먹고.
너무 떨려. 오늘은 과연 할 수 있을까? 음? 나!
근데 왜 자궁 속에 심장이 있지? 씨발, 이거 맞아.
아!
아니, 분명히 맞는데 이상하다. 뭐야, 뭐야?
우와! 아, 짜증나. 아, 씨발.
몇 대를 쳐맞은겨? 어이가 없네. 아, 아니 왜? 아, 자꾸 봤는데 안 멈춰? 뭐야? 나 오늘 왜 이래? 어디 아파 진짜로?
하지만 괜찮아. 할 수 있죠.
아, 왜, 왜 오늘따라 생각을 안 하지? 아리모짱? 정신 차리자. 왜 이렇게 생각을 안 해 오늘? 보지도 않고 음, 지금 눈도 없고 뇌도 없어? 정신 차려! 아니 진짜로? 진짜라고? 아니 진짜라고?
아니 왜지?
어, 일단 상자가 있긴 하지만 구경이나 한번 해봅시다.
나예요? 어, 일단 심장은 잡아주니까 음, 여기 한번 가볼까? 자, 그럼 아리모짱 처음 가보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냥! 나야? 옷걸이?
에? 온통 파란색이잖아?
에? 종이가 나쁠까요?
알아? 여기는 밀실이 아닌가? 바람이 부는 것 같은데? 응. 응? 이거 뭐야? <gasps> 처음 보는 거다!
휴, 열쇠 많으니까. 나.
어, 체력 회복. 나중에 필요할 때 쓰는 걸로 하고. 쉽지 않은데? 아, 봤는데 왜 멈추질 못하니? 괜찮아, 피 많아.
어, 이게 뭐야? 으야! 아니 뭐 저런 게 다 있어?
죽으세요! 아, 아, 그.
괜찮나? 어, 뭐야? 거기 뭐 있죠? 비밀방! 에? 배토이? 응.
이것도 한번 써볼까?
Rune Shard.
아이씨, 씨발.
아 진짜 뭐지? 오늘 오늘따라 탄환이 안 보여. 아 이렇게 파란 방에 빨간색 탄환이 나오는데 씨발 왜 그걸 못 보지? 안과를 가봐야 되나? 어. 아니 뭐 눈물 쌌다가 지들 쏘고 싶은 거 맘대로 쏘. 왜 이렇게 안 뒤져?
아!
어, 뭐 하는 거지? 아, 응? 나 뭐지? 저기 가지마. 아니 여기서 갑자기 중간 보스라고? 아니 얘들 왜 이렇게 단단해?
어...
어? 난 야래.
어?
뭐 하는 분들이세요? 어.
아휴, 씨발.
지금 위에 나타나지 마세요! 유령이 말이야. 어? 상도가 있지. 여기서 인간 위로 아, 씨발 나타나고 지랄이지? 이 새끼들이.
아니! 아, 내가 가는 길에 나타나지 마!
왜 안 맞아 쟤네?
아! 괜찮아.
그래도 처음 가보는데 갔으니까. 근데 심장 깨고 심장 죽이고 깨기까지 해야 돼, 카운팅이 되는 건가? 아리모장이 괜히 욕심 부려서 좆된 건가? 좀 슬프네. 오늘은 여기까지.